봐, 채경아.
조금.
일자로 안 돼?
네. 아! 아!
내려가.
네, 내려가요?
근데 지금 걸그룹 데뷔해야지. 지금 다 찢어, 걸그룹 애들. 호흡 내쉬고, 내쉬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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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 언니 진짜 아파요. 아, 언니.
우리 시바에서 가장 몸매가 뛰어난 제가 퍼스널 트레이너 역할도 해야 할 것 같아요. 시바, 파이팅! 니네 맨날 스트레칭 연습해야 돼.
네. 안녕하세요.
여기가 우리 엘티 전용 피트니스 클럽이야.
아, 진짜요?
어. 와이지보다 훨씬 커, 우리가.
진짜요?
응. 마음 놓고 편하게 운동해. 엘티이는 임직원 및 아티스트와 연습생들의 건강을 위해 전용 헬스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에게도 활짝 개방하고 있죠.
필라테스에서 이 동작을 네. 하면
여기서 보니까 눈이 별나 크네. 아, 눈 크다고.
오.
무리하지 마.
언니, 괜찮으세요?
나 무리하는 거 아닌데 왜 무리한다고 그래, 지금. 자, 우와, 우와.
우와.
가능하지? 어때? 이뻐?
귀신 같아요.
아, 그냥 이렇게. 어.
네, 온몸이 다 빨개지셨어.
내가 허리가 아프냐.
너희들.
네? 저희가요?
어.
저희요.
어.
아, 이걸 애들이 어떻게 해.
아, 이거 해야 돼. 제가 힘내!
아! 오, 잘하는데?
좀 하나의 채경이는.
소희가 좀 걱정되긴 하는데.
아니, 자신 없으면 안 해도 돼.
해야 돼요.
아, 네. 아, 잠시만요.
하지마, 하지마. 일어나, 일어나. 다쳐, 다쳐. 다쳐, 다쳐, 다쳐. 아, 이런 것 좀 시키지 마, 애들한테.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애들 하드 트레이닝이 안 된다니까.
아니, 똑 부러지게 생겼네, 뼈가 그냥. 아. 근데 춤추는 거 보니까 딱딱딱 소리 나더라. 뼈 끊는 소리 나더라. 어, 왔구나. <laughs> 우리 회사 엘티 소속 트레이너셔. 알지? 너희들?
네, 레이요.
어.
저희 워너원 때 트레이닝 해주셨어요.
아, 그때도 갔어?
네.
아. 그러면 우리 가서 지금 배우자.
아니, 잠깐, 잠깐, 잠깐.
네.
격리 받고 있는 거 안 보여? 어? 저, 저런 거 따라해. 자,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넌 여길 잡아, 이렇게 셋이.
네.
어, 그렇게.
어. 저기 언제까지 해야 돼?
자, 이번에 발끝 flex 이마 정강이 가까이.
아, 자세를 똑바로 봐야 돼. 지금 틀려, 많이.
엘티에이에서 헬스도 하게 해주시고.
근데 대표님이 돈을 내라고 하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계속 하고 있어. 해, 해.
자, 다리 한번 쭉. 하나, 둘.
아, 안녕하세요.
어, 대표님. 저희 대표님이시고요. 제 트레이너 선생님 레이양 아시죠?
아, 알지.
안녕하세요.
저 잘 아시죠?
이상민.
아, 아, 네. 안녕하세요. 네.